배우 곽도원이 젊은 트로트 가수이자 배우인 정동원의 연기 재능을 크게 극찬하며 그가 보여준 연기력에 대해 연기 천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곽도원이 30년 연기 인생에서 처음으로 겪는 일이라고 전하며 정동원의 연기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들은 최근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뛰어난 연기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정동원은 주로 가수로서의 활동이 많았지만 최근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를 통해 연기자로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곽도원은 정동원의 연기에 대해 처음 정동원을 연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의 자연스럽고 섬세한 감정 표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30년 연기 인생에서 이런 재능을 가진 젊은 배우를 만난 것은 처음이라며 그의 미래를 밝게 전망했습니다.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서 곽도원과 정동원은 아버지와 아들 역할로 등장해 깊은 감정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두 배우의 호흡은 매우 자연스럽고 감동적이었으며 특히 정동원은 그의 나이를 뛰어넘는 연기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곽도원은 정동원과의 연기에 대해 동원이와의 장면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언급하며 함께 연기할 수 있었던 것을 큰 행운으로 여겼습니다. 정동원의 연기는 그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하는 또 다른 예입니다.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연기 분야에서도 그의 잠재력이 높게 평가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역할로 관객들을 놀라게 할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곽도원과 같은 베테랑 배우로부터 인정받은 것은 정동원에게 큰 자신감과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곽도원에 의해 연기 천재라고 극찬받은 정동원은 앞으로 배우로서의 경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필수는 없다에서 보여준 그의 놀라운 연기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며 정동원은 앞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연기 여정에 많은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